안녕하세요. 인테리어티쳐 홈스타일링 디자이너 영입니다. 오늘은 래미안 용산 더 센트럴에 거주하고 계시는 고객님의 공간을 스타일링하러 잭슨 카멜레온에 나왔습니다. 그동안 아이가 어려 집안 정리를 못 하시다가 이제 아이가 좀 커서 공간 정리를 좀 하셔야겠다는 생각이 드셨나 봐요. 그래서 저희에게 공간 스타일링을 의뢰를 주셨습니다. 레퍼런스를 보내주셨는데 편안한 느낌을 선호하시더라고요, 베이지 톤에. 특히 거실 공간은 가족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는 공간인 만큼 좀 따뜻하고 안전한 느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저희에게 해주셨어요. 어떤 여러 브랜드를 고민을 해보다가 생각나는 브랜드가 잭슨 카멜레온이었어요. 그럼 한번 둘러보실까요? 잭슨 카멜레온 브랜드와 모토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가구로 디자인의 가치를 공유한다라는 이념 아래 변함없는 가치와 시대의 변화를 반영하는 컨템포러리 디자인을 중심으로 브랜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잭슨 카멜레온이 가지고 있는 가구에 대한 철학 혹은 뭐 특장점 같은 게 있을까요?
잭슨 카멜레온의 디자인 철학은 New Balance예요. 새롭고 현대적인 것과 익숙한 고유의 감성을 추구하고 있는데요. 브랜드의 뚜렷한 컨셉보다는 컬렉션에 어울리는 컨셉과 톤을 표현하려고 하고 있고요. 디자인을 할 때 다른 브랜드와의 유사성을 지우려는 저희의 노력이 어떻게 보면 저희 브랜드의 특징이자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여기는 잭슨 카멜레온의 1층 매장인데요. 굉장히 따뜻하고 베이지 톤인데 굉장히 따뜻하고 조명도 그렇고 밸런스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제품이 볼손이라는 소파인데 취향이 굉장히 까다로우신 분들, 예를 들어 디자인도 집착을 좀 많이 하고 소재에 대한 집착도도 높고 착좌감에 대한 것도 굉장히 까다로우신 분들한테는 제격인 것 같아요. 굉장히 소프트한데 몸의 형태가 무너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앉았을 때 내 몸을 딱 이렇게 견고하게 받쳐준다는 느낌도 드는데 몸은 되게 편안하거든요. 이 쿠션이 볼손에서는 구성품으로 같이 되어 있는 쿠션인데 이게 허리를 되게 잘 받쳐줘요. 그래서 앉을 때 굉장히 편하거든요. 소파를 굉장히 까다롭게 고르는 분들께는 한번 이 소파를 앉아보라고 한번 권해드리고 싶어요. 아, 컬러 진짜 잘 뽑았어요. 이게 그 볼손 테이블인데 소파들이 하나로 이어져 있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면 뭔가 리듬감도 있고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딥한 그린하고 이 컬러가 되게 우드톤에서 되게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이 사이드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용도가 되게 다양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타일링으로도 충분히 좋고 기능적으로 사용하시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잡지를 놓고 그냥 잡지를 봐도 되고, 책을 놓고 책을 봐도 되고, 핑거 푸드 놓고 맥주를 마셔도 되고. 그래서 뭔가 사이드 테이블이 멀리, 소파 테이블 같은 경우는 좀 거리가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소파 테이블 앞에 있으면 우리나라 사람들 특징이 소파 테이블이 여기 있고 소파에 안 앉고 밑에 내려앉아서 <laughs> 소파 테이블을 써요. 그런 것보다는 그냥 옆에 이렇게 편하게 두시고 그냥 먹고 보시면서 이제 뭐 TV를 보셔도 되고, 뭔가 이 사이드 테이블은 전체적인 스타일링 균형도 잡아주고 디자인적으로나 기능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충족이 될 만한 테이블이라서 한번 이런 식으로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이드 테이블. 이 소파는 페블이라는 소파인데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곡선이 많고 귀여운 소파입니다. 지금 이 디자인 모티브가 조약돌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나하나 다 모듈로 이렇게 이어진 소파거든요. 이게 전체적으로 합쳐 놓으면 굉장히 곡선이 이렇게 리듬감이 이렇게 이렇게 생겨서 보기에도 되게 귀엽고 SNS에 사진을 올리시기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대안이 될 수 있는 그런 소파인 것 같아요. 앉아보시면은 소파는 하드한 편이에요. 그래서 몸을 잘 받쳐주긴 하거든요. 그래서 하드한 거 좋아하시고 디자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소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원단 같은 경우에는 총 두 가지인데, 하나는 스페인 크레빈사의 패브릭 원단이 하나가 있고, 다른 하나의 원단은 아쿠아클린 원단이라고 그래서 오염에 강하고 내구성이 되게 좋아요. 고양이들 막 잘 긁잖아요. 보면 소파에 올이 다 풀리고 소파가 빨리 망가지는데, 이 소파의 경우는 그런 것들을 약간 좀 방지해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 애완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이 소파를 추천을 드리고, 기능적으로도 훌륭하고 그 다음에 디자인적으로도 우선시 되는 분들한테는 이 소파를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이 보올 소파인데, 이 보올 소파도 보시면은 되게 재밌는 구성이에요. 이 보올 소파 같은 경우에는 이 등받이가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등받이가 움직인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몸의 형태를 자유롭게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내가 이 정도만 걸터 앉고 싶어 그러면은 등받이를 중간에 놓으면 되고, 조금 눕고 싶어 그러면은 이거를 뒤로 좀 당겨서 이렇게 놓을 수도 있어요. 편안하게. 이 소파는 스타일링 하기에도 되게 좋고 굉장히 큰 스케일감을 자랑을 해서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다양해서 여러 형태로 거실 레이아웃을 잡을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내가 좀 대화나 이런 것들을 중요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도 뒤에다 놓고 여기 또 앉아서 같이 이게 사선으로 얘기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굉장히 이게 재질감도 진짜 좋거든요. 직접 만져보지 못하시는 분들한테도 샘플 신청이 되거든요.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샘플 신청하고 그 재질감을 느껴보는 것도 전 추천드려요. 다양한 레이아웃을 다양한 디자인적으로도 스타일링으로도 쓸 수 있는 그런 소파입니다. 볼 사이드 테이블인데요. 단면이 되게 이쁜 디자인이거든요. 아프리카의 약간 뎀베 같은 그런 악기들을 떠올리게 하는 사이드 테이블이고요. 그냥 하나로서 하나를 둬도 그냥 충분히 오브제로 써도 될 것 같고, 뭐 이런 식으로 그 스타일링을 해도 좋고, 뭐 조명을 올려놔도 좋고, 그 다음에 그냥 어떤 소파 앞에 내가 소파 테이블로서 기능을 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이거 하나만 있으면 조금 좁으니까 이 조금 와이드한 다른 사이드 테이블이 있거든요. 이 두 가지를 합쳐서 레이어링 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잭슨의 테이블들을 보면은 마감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게 긁힘에 되게 강한 소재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 사이드 테이블도 디자인적으로나 스타일링적으로나 한번 추천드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편하다. 이 소파는 클레이 소파인데 각각의 블럭들이 이렇게 얽히설키 이어진 소파예요. massive하고 러프한 그런 이미지거든요. 큰 덩어리들이 합쳐져서 이렇게 하나의 형태를 이루는데 이게 뭔가 안정감이 있어요, 이 소파의 특징은. 그래서 등받이가 다른 소파에 비해서 한 두세 배 정도 돼요, 크기가. 그래서 이 위에도 누울 수가 있어요. 만약에 저희 집에 있다면 여기는 앉아 있을 것 같고 여기 위는 누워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뭔가 움직임을 상상하게 하는 그런 소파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랑 여기서 놀면 재밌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만져보면은 원단이 진짜 좋아요. 완전 소프트한 편은 아니거든요. 중간에 소프트함을 갖고 있는 소파에 이렇게 계속 옆에 이렇게 만지고 싶은 그런 원단이에요. 한번 직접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주 좋은 소파예요. 그리고 스타일링 할 때 제일 어려운 게 소파하고 소파 테이블 고르는 거예요. 극악무도합니다. 근데 그거만큼 어려운 게 TV장을 고르는 거예요. 이 잭슨에서 나온 이 TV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미니멀하고 라인도 좋고 기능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 닫아 놓으면은 굉장히 어떤 하나의 큰 덩어리로 딱 보이게 돼서 이 위에 TV를 올려놓거나 뭐 여러 가지 장식장으로 써도 될 것 같고, 하나의 파티션 용도로 써도 될 것 같고, 꼭 TV장이 아니더라도 가구 자체가 주는 디자인적 요소로서도 되게 좋은 것 같고, 컬러도 모노톤의 이 블랙 같은 경우에는 큰 덩어리가 하나 딱 놔져 있으면은 뭔가 하나의 예술작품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TV장도 한번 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는 소파 테이블인데 만져보면 마감도 되게 좋습니다. 마감도 괜찮고 우드 소재의 따뜻한 걸 좋아하시고 미니멀한 소파 테이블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적격인 것 같아요. 이 안에 이제 약간 수납장처럼 살짝 파져 있는데 여기에 뭐 리모컨이나 그런 것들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 공간을 스타일링 할 때 뭔가 미니멀한 소파와 이 테이블의 조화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간단하게 뭐 식물이나 어떤 오브제 같은 거 넣으시고 그런 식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은 소파 테이블인 것 같아요.
오늘 잭슨 카멜레온에서 다양한 소파들을 구경을 했는데요. 여러 가지 소파들 중에서 고객님의 니즈와 가장 충족이 될 만한 소파가 이 클레이 소파였던 것 같아요. 클레이 소파를 중심으로 다른 여러 가지 가구들이 어떻게 스타일링이 되는지 한번 보러 가실까요?
거실의 인상은 소파가 결정한다고 생각해요. 다른 가구들과 비교했을 때 스케일이 큰 것도 있지만 가장 오랜 시간 동안 머무르는 가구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번 고객님은 차분하고 따뜻하며 안전한 느낌을 주는 공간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저희들에게 의뢰를 주셨어요. 그 느낌을 가장 잘 반영한 소파가 저는 클레이였다는 생각이 들어요. 클레이 소파는 다른 어떤 소파보다 움직임을 상상할 수 있게 하는 소파였어요. 그곳에서 가족과 뛰어놀고 소통하며 쉬는 모습이 상상이 되었거든요. 클레이 소파를 거실의 중심에 두고 스타일링할 때 참고하실 점은 미니멀한 라인이 돋보이는 가구들과 함께 두는 것을 추천드려요. 선이 굵고 massive한 블럭들이 중심에 배치되기 때문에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선 선이 간결한 제품들과 함께 배치한다면 아름다운 공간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파의 배치인데 소파를 길게 하나로 연장하며 일관성을 주는 것도 좋지만 소파 사이에 사이드 테이블을 두어 공간의 쉼과 리듬감을 부여하는 것도 스타일링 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창가 공간에는 찰스 레이 임스 부부가 합판을 3차원으로 가공한 최초의 의자인 LCW를, 그리고 비슷한 맥락으로 구조미가 돋보이는 톰 딕슨의 플로어 램프를 배치하여 공간의 감성을 더하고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기존 공간에는 수납장 등을 고려했었는데 고객님의 의견을 반영하여 부부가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공간을 연출해드렸어요. 마지막으로 다양한 형태의 조명을 두어 공간을 더욱 풍성하게 스타일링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어려우시다면 누구나 쉽게 공간의 가치를 누릴 수 있는 인테리어 티처에 문의해주세요. 지금까지 인테리어 티처의 디자이너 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